마지막에 아멘이 조금 너무 올리시다 보니까 <laughs> 약간 찢어지셨는데, 예, 아주 은혜로운 찬양입니다. 예, 주위에 여러분 우리 특송 원하는 교회가 있으면 우리 교수님을 좀 소개해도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서로서로 인사하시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의 명문가가 됩시다 하고 인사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금병호 장로님이 몸이 좀 안 좋으신 것 같습니다. 네, 문자가 왔고, 우리 또 윤성용 장로님은 처가댁을 아주 좋아하셔서 <laughs> 처가댁에 갔습니다. 문경에 농사하러 가셨는데 어제 갔는데 오늘 못 올라온다고, 예, 죄송하다고 문자가 왔습니다. 5월을 가정의 달이다, 이렇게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가정의 달, 가정의 의미와 성도의 가정은 어떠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함께 상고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모두가 다 성공적인 가정생활, 또 사회생활, 학교생활을 통해서 다 성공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아마 부모님들은 다 가지고 있을 겁니다. 성공하는 사람의 특징을 보니까요, 성공하는 사람은 내가 성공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간절함이 있어야 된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절실함이고 처절함이죠. 내가 꼭 성공해야 되겠다. 뭐 예수 믿는 사람의 성공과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의 성공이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넓은 틀에서 성공하려는 사람은 간절함이 있어야 합니다. 뭐 이래도 그만 저래도 그만 해서는 성공할 수 없다. 믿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네. 주일날 나와도 그만 안 나와도 그만, 그런 사람은 예배의 성공자가 될 수 없는 거죠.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없는 거죠. 인생에서 성공도 마찬가지죠. 간절함과 절실함과 처절함이 있어야 우리의 자녀가 성공할 수 있다. 네. 두 번째는요, 명확한 꿈과 비전이 있어야 합니다. 난 이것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어. 이게 내가 소명이야. 명확한 꿈과 비전이 없는 사람은 이룰 수가 없는 거죠, 당연히. 꿈이 없는데 어떻게 이룹니까? 비전이 없는데, 목표가 없는데 어떻게 그 목표를 이루어갈 수 있겠습니까? 네.
우리 김세준 교수님께서 원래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녁형이십니다. 저녁형. 오늘 11시에 나오는 것은 대단하신 거거든요. 그런데 내가 명확하게 하나님께 마지막 주에는 특송을 드린다. 딱 정해놓으시니까 일어나신 거죠. 예. 이 시간이 취침 시간입니다. 취침 시간. 예. 그런데 딱 명확한 꿈과 비전을 가지니까 예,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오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넓은 인생의 부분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명확한 꿈과 비전이 있어야만 우리의 몸이 움직이고 예, 활동력이 생기고 그 꿈을 이루게 된다. 세 번째는요, 집중과 몰입이라고 합니다. 사람이 5만 가지 재주 가진 사람이 성공하기 어렵다, 뭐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예, 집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몰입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학생들도 집중과 몰입을 잘하는 학생들이 성적이 좋아요. 이 산만한 학생들은요, 공부를 잘 못해요. 예? 집중하고 몰입해야 되는데 우리의 인생의 성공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집중하고 몰입해야 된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할 때는 해야 된다. 이거죠. 예? 쉴 때는 쉬지만 할 때는 해야 된다. 그 프로 정신 아니겠습니까? 그런 정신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필요하다. 그리고 중간에 포기하면 안 된답니다. 끝까지 가야 한답니다. 끝까지 가야 언젠가는 불꽃이 팍 튀기는 순간이 있다. 끝까지 하는 게 얼마나 소중한가, 얼마나 귀중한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제 여러분 이해라 목사님이라고 꽤 유명한 목사님 우리 교회도 한번 오셨죠. 나이가 80이 넘으셨는데 지금도 worship 찬양을 하십니다. 몸 찬양이라고 하죠. 그리고 어제 39회 발표회가 CTS에서 있었어요. 저도 사회를 맡아서 갔는데 보니까 70대, 80대로 구성된 어머니 팀이 있어요. 70대, 80대 어머니 팀이 있는데 젊은 사람 못지 않아요. 물론 이해라 목사님 몸차장이 그렇게 아주 강력한 댄싱을 하는 그런 팀은 아니지만, 예, 70, 80대 성도님들이 모여서 worship 팀을 만들었는데 굉장히 아름다웠습니다. 박수 소리가 제일 컸어요. 물론 제가 박수 소리를 유도하기도 했지만 70, 80대 분이 나오셨으니까 좋은 말 할 때 박수 크게 치라고 제가 그랬더니 <laughs> 사람들이 웃으면서 박수를 크게 치더라고요. CTS 홀에 가득 찼는데 사람들이.
여러분, 그분들이 70, 80 됐으니까 이제 포기하자 그랬다면 그런 박수를 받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하려면 끝까지 가봐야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지막을 주시는데 그 마지막은 잘 아시는 것처럼 우주적인 종말, 그죠? 네. 모든 사람이 예수님이 재림할 때 모든 지구가 다 멸망합니다. 모든 사람이 다 죽습니다. 그것을 우주적인 종말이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뭡니까? 언제인지 몰라요. 언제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주적인 종말뿐만 아니라 잘 아시는 것처럼 개인적인 종말이 있습니다. 개인적인 죽음입니다. 그런데 그것도 언제인지를 모릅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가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여러분, 집 밖에 나와서 직장을 가고 여러분 공부하러 갔다가 집에 돌아오지 않고 죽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매일매일, 매일매일. 여러분, 집에서 나올 때는 집에 오리라고 생각하고 다 나가는 거죠. 내가 죽을 거라는 생각은 아무도 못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길거리에서 혹은 일을 하다가 죽어 집에 돌아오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우리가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개인적인 죽음이든 종말적인 우주적인 여러분 마지막이든 우리는 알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은 뭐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오늘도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거죠. 끝까지 우리의 사명이 다하는 그 시간까지 그냥 우리의 삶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거죠. 내일 일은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을 보면서도 참 신앙교육을 잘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는데 쉽지는 않습니다. 요즘 젊은 층들이 얼마나 개성이 강하고 자기 의견이 강합니까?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는 자녀들도 많이 있지만 그렇지 않은 자녀들도 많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어느 목사님을 만났는데 딸이 45인데요. 딱 40이 되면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 나 독립할래요. 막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시집도 아직 안 갔는데 독립을 했는데요. 제가 우리 딸 이야기를 했더니 목사님 40이 되면 달라집니다. 그때는 무조건 부모님을 떠나려고 합니다. 결혼을 했든 결혼을 하지 않았든. 그러니까 미리 잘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귀하고 아름다운 가정을 꿈꾸고 살아가고 있는데요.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가정의 의미는 뭐냐? 우리도 알고 있어요. 식구라는 뜻을 알고 있죠. 식생활을 같이 하는 것이 식구다. 이렇게 성경이 되어 있습니다. 식사를 같이 해야 돼요. 밥을 같이 먹어야 돼요. 식구가 밥을 같이 먹지 않으면 식구가 아닌 거죠. 한자의 뜻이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식생활을 같이 하는 것이 식구예요. 식구. 그래서 식구가 아니더라도 식사를 같이 하면 친해져요. 그래서 우리 식사합시다, 그런 인사가 있는 거예요. 네? 싸웠어도 같이 식사를 하면 풀어져요. 식사하지 않으면요, 풀어지지 않아요. 그 식사가 얼마나 중요한가. 여러분, 성경의 고린도전서 11장 34절에 보니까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그랬습니다. 집에서 먹을지니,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시장하거든 사 먹어라, 이런 말씀이 있지 않고요. 집에서 먹을지니, 그게 식구예요. 식구. 요즘은 뭐 다 핵가족이고 또 편하게 사는 시대이기 때문에 다들 밖에서 먹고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공동체가 여러분 힘이 없는 거예요. 가정 공동체가 힘이 없는 겁니다. 아빠는 아빠, 엄마는 엄마, 애들은 애들. 따로따로 노는 거죠. 여러분, 가정이 흔들리니까 사회가 흔들리고 국가가 흔들려요. 옛날에는 상상하지도 못했던 일이죠. 다 같이 모여서 식사했죠. 찬송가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다 같이 모여 일도 하지만 다 같이 모여 여러분 공동체 식탁을 대하는 그런 가정. 가정의 의미는요, 성경의 의미는 식생활을 같이 하는 겁니다. 그게 식구예요. 그다음에 또 성경에 보니까요, 함께 즐기는 연회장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뭐 식사하고 비슷한 거죠. 식구가 화이팅을 안 해주면 누가 화이팅을 해줍니까? 뭐 화이팅은 전쟁 용어라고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어쨌든 일반화되지 않았습니까? 힘내고 화이팅하고 승리를 향해서 나가는. 그래서 여러분, 누가복음 15장 말씀에 보니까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연회 장소입니다. 연회 장소. 김진영이라는 가수를 아시죠? 김진영인가요? 네? 연세대 나온 그 춤 잘 추는 댄스 가수 있잖아요. 김진? 그 집사람이 좋아하는데 누구죠? 박진영이죠, 박진영. 여러분, 그 친구가 아주 좋은 아파트에, 고층 아파트에서 매일 연회장을 열었대요. 연예인들 불러서, 음악하는 사람들 불러서 밤새도록 놀았는데 거의 1년을 그렇게 놀았대요. 거의 매일. 그런데 어느 날 눈을 딱 떠보니까 막 술병이 널브러져 있고 또 술 취해가지고 몇 놈 누워있고 하는 그 순간을 딱 보면서, 아, 이거 이제 그만하자.
이게 내가 뭐 하는 거야? 내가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이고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이지만 이건 아니다. 이거 너무 해도 내가 해도 해도 너무 심하다. 오늘부터 끊자 하고 그날 이후로 딱 끊고 한 번도 연애를 연 적이 없대요. 그 장소에서. 그리고 단순한 생활을 하기로 하고 매일매일 단순한 삶의 행복을 느끼면서 지금 계속해서 음악 활동을 하고 있다 하는 유튜브가 떴습니다. 여러분 유튜브 시대 아닙니까 요즘? <laughs> 네? 그 젊은 사람들도 그렇고 연세 있는 분들도 그렇고 유튜브를 보느라고 뜬 눈으로 여러분 지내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절제력이 부족한 사람들은요. 밤을 꼬박 새는 사람도 있대요. 재밌는 콘텐츠도 많고 하니까. 네? 여러분 우리의 가정이 연회 장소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행복한 장소가 되어야 되는 거죠. 기쁨의 장소가 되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런 가정을 만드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가정은요, 여러분 신명기서에 보니까 자녀를 교육하는 곳입니다. 나무라거나 짜증나게 하거나 여러분 힘들게 하는 것은 아니고요. 교육을 하는 장소인 것은 맞습니다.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이든지 집이에요. 예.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일주일 내내 자녀들을 만나는데 한 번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여러분 증거하지 않으면 참다운 가정이 아니다. 가정의 의미를 담고 있는 곳이 아니다. 여러분 자녀에게 부지런히 교육해야 합니다. 교육해야 합니다. 바른 길을 제시해줘야 합니다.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얼마나 좋은 세상이니 마음껏 살아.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물론 자유를 누리면서 행복하게 자녀들이 살아야 되지만 필요한 교육은 해야 한다. 여러분 쉐마 교육도 마찬가지고 이스라엘의 교육은 잘 아시는 대로 아버지 교육 아닙니까? 가정교육입니다. 학교에 맡기지 않습니다. 교회에 맡기지도 않습니다. 아버지가 책임집니다. 어머니가 책임집니다. 여러분 그런 가정이 참다운 크리스찬 가정이다. 여러분 이 가정은요 서로서로 돌봐야 가족입니다. 아니 뭐 밤 3, 4시에 들어와도 아무 관심도 없고, 예? 겨울 옷을 입고 다니는데도 옷 챙겨줄 생각하지 않고 그 가정이 아닌 거죠. 예? 이미 해체된 가정인 거죠. 여러분 가족을 돌봐야 돼요. 가장은 아내를 돌보고 자녀를 돌봐야 합니다.
네? 우리 박인재 목사님 왜 사모님을 쳐다보려고 그래요? 네? 잘 돌보는 것 같은데. 네? 우리 박인재 목사님은 결혼하고 용됐어요. 네? 결혼하고 용됐습니다. 네. 아멘도 안 하시고.
아멘.
네. 결혼하고 용됐어요. 네? 피부도 좋아졌고. 네? 여러분, 가족은요 서로서로 돌봐야 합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5장 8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누구보다 악한 자라고요? 불신자보다 악한 자니라. 가족을 돌봐야 합니다. 서로서로 돌봐야 되는 거죠. 그것이 가족의 의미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족의 의미를 잘 알고 가족들이 함께하면 여러분 5월달뿐만 아니라 우리의 12달이 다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의 가정이 어떤 가정이 되어야 되는가? 시편에 보니까 복된 가정이 되어야 된다. 복된 가정. 그래서 오늘 우리가 시편 128편에 보니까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복된 가정이죠. 복된 가정. 여러분, 저희들의 모든 가정이, 우리 성도님들의 모든 가정이 복된 가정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복된 가정이 돼야 합니다. 그래서 안 믿는 사람들이 우리의 가정을 방문하면, 요즘은 솔직히 가정을 방문하는 문화가 점점 줄어들었어요. 외식 문화가 말씀드린 것처럼 많아지면서. 그렇다 하더라도 혹 우리의 가정을 방문하게 되면 야, 정말 복된 가정이구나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그런 가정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아까 그 가정의 의미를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성도의 가정은요, 자녀를 잘 양육해야 한다. 신앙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 하나님을 떠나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신명기, 사도행전, 에베소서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교회에다가만 신앙교육을 맡겨서는 성도의 가정은 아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명문가가 되자 이렇게 서로 말씀을 나눴는데 우리 교회의 약점, 저도 자유롭지 않습니다. 약점 중에 하나는 뭐냐? 자녀들이 함께 신앙생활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우리 교회의 최고의 약점입니다. 물론 제가 솔선수범해야 되는데 솔선수범을 못한 것에 대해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각자 한 분 한 분, 한 가정 한 가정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된다는 점에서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우리 자녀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성경으로 자녀를 양육하고 신앙 공동체가 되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성도의 가정은 그래야 된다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에베소 6장 4절, 사도행전 10장 2절, 신명기 29장 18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가정이 또 소중한 것은 뭐냐? 여러분, 용서해야 합니다. 용서해야 합니다. 서로 용서하지 못하면 성도의 가정은 아니다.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용서해야 돼요. 빠르게 용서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부부싸움을 하면요, 1년 동안 말하지 않는데요. 야, 독하다, 독해. 어떻게 1년을 말하지 않습니까? 물론 1개월 정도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1년을 여러분 부부가 부부싸움 했다고 말을 하지 않아요. 네? 부부싸움은 뭐 칼로 물베기라는데 요즘은 그런 것 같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요즘 여러분 세상이 얼마나 살벌한지 결혼하기 어려워요. 왜냐하면 왜 데이트 폭력이 그렇게 많습니까? 어제도 뉴스를 보니까요. 예. 때려가지고 죽였어요, 애를. 때려가지고. 예? 아, 근데 그 뉴스에 목소리가 나오는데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엄마, 엄마, 나 너무너무 힘들어. 너무너무 아파. 막 이렇게 목소리를 내보냈어요. 예? 근데 엄마는 뭐 이미 결혼해서 나갔으니까, 결혼해서 나간 게 데이트 폭력이 아니라 거기는 결혼한 신혼부부인 것 같아요. 예? 뭐 평범하게 얘기해. 왜 그래? 왜 그래? 뭐 이렇게 엄마는 편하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근데 경찰에 10번이나 신고했는데도, 예, 경찰이 쌍방에 서로 폭력이 있었다고 하고 간섭을 안 하다 보니까, 예, 결국에는 맞아서 죽었어요. 맞아서. 예? 근데 그게 엄청나게 요새 늘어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 예수님한테 그런 얘기를 했더니, 예? 그러니까 여자들이 결혼 안 하려고 한대요, 요새. 예? 행복하려고 결혼했다가 맞아 죽을 일이 있어요. 예? 참, 그래서 결혼도 참 중요하지만, 예? 이 말씀 드리다가 서로서로 이 용서하고 이렇게 포용하고 화합하고 사랑하고 끌어안아야 되는데 그냥 원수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성경에도 나오잖아. 가족이 원수라고. 내 원수가 집안에 있다고. 그게 당연하다는 말씀이 아니거든요. 근데 그것을 당연한 말씀으로, 예, 그것은 이제 복음과 관련해서 주님께서 언급하신 내용인데 아무데나 갖다 붙이는 거죠. 예? 집에 원수가 있어야 되는 것처럼. 예?
여러분, 서로서로 용서하고 용납해야 된다. 여러분, 가정뿐만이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은요, 형제를 여러분 용서해야 돼요. 내게 여러분 죄를 범한 사람을 몇 번이나 용서해야 됩니까? 하고 베드로가 예수님께 물었더니 7번 하면 되죠, 예수님. 7번. 우리는 3, 3번. 한국 사람은 3번이에요. 3번 찍히면 그 다음부터는 회복 불가능. 내가 3번까지는 봐준다. 근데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는 7번. 그러니까 대한민국 사람보다 훌륭한 거죠. 7번 용서하면 됩니까? 7번? 그랬더니 예수님께서는 7번에 70번까지라고 해요. 7, 7, 49, 490번을 해라 말씀이 아니라 계속 용서해라. 끝까지 용서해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인간관계에서도 나를 섭섭하게 하거나 힘들게 하거나 괴롭힌 사람을 끝까지 용서해라. 하물며 여러분, 가족들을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은 여러분 우리가 성도의 가정일 수가 없다. 당연히 용서해야죠. 가족이잖아요. 네? 함께 일하고 함께 여러분 식탁을 대하는 가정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서로 용서해야 된다. 그래야 그것이 성도의 가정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은요, 자기의 자녀를 죽인 사람도 용서하지 않았습니까? 네. 참 우리 후세대들이 보면 우리의 선조들보다 신앙심이 많이 약한 것 같아요. 특히 실천력이 많이 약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서로서로 용서하는 귀하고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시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네가 먼저 용서해라 이러면 끝까지 용서가 안 돼요. 내가 먼저 용서해야 용서는 이루어지는 거예요. 내가 먼저 사랑하고 내가 먼저 용서해야 되는데 상대가 해주기를 기다리고 있으면요, 끝까지 용서가 안 되는 거죠. 원래 큰 사람이 손을 내미는 거죠. 필요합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성도의 가정은 화목해야 한다고 잠언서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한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리가 많이 들었던 말씀 아닙니까? 화목해야 합니다, 가정이. 그 집에 들어오고 싶어야 돼요. 그런데 많은 가장들이, 많은 사람들이, 많은 부인들이 밖을 배회하다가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가정이 깨지는 거죠. 밖이 좋다는 거예요, 아내보다. 왜 그래요? 화목하지 않으니까. 집에 들어오면 행복하지 않으니까 밖으로 도는 거죠. 밖으로 돌다가 여러분 문제가 생기는 거죠.
가족은요, 함께 즐거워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함께 즐거워해야 합니다. 여러분, 가족 중에 즐거운 일이 있으면 함께 즐거워해야 되지 않습니까? 슬픈 일이 있으면 함께 슬퍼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각각 놀아요? 따로 놀아요? 상대에게 즐거운 일이 있는데도 전혀 관심이 없어요. 그 가정이 아니죠. 특별히 성도의 가정은 그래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이 가정의 식구가 아니라도 즐거운 일이 있으면 함께 즐거워해 주지 않습니까? 기뻐해 주지 않습니까? 감사하죠. 내 일이 아닌데 내 일처럼 기뻐해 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런 친구가 한두 명이라도 있다면 그 사람은 성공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노년에 친구가 없으면 그것처럼 불행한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물며 가족이 즐거운 일이 있는데 함께 즐거워지지 않으면 그것은 크리스찬 가정은 아니다. 그래서 신명기에서 보니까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그랬습니다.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여러분, 가족들이 즐거워할 때 함께 즐거워해 주시기 바랍니다. 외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그 가정이 하나님 안에서 자손 대대로 번성할 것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된 가정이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된다는 거죠. 축복의 가정, 화목한 가정이 하나님께 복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의 가문처럼 흘러 흘러가는 세대 속에서 더욱더 신앙의 명문가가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교회가, 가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아내를 맞이하여 자녀를 낳으며 너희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여 너희 딸들이 남편을 맞이하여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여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리라 하는 말씀이 예레미야서 29장 6절에 여러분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에 보면 귀한 말씀이 나오죠. 가정을 창조하시는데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는 말씀입니다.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어제 그 worship 댄스를 하는데 남자는 한 명도 없어요. 다 여자예요. 한 20팀이 나와서 하는데요. 팀도 많더라고요. 팀이 많아요. 한 20팀인데 남자 한 명도 없어요. 다 여자예요. 젊은 팀이나 시니어 팀이나 다 여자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자들에게 또 이렇게 춤, 특히 이해라 목사님이 하는 그런 춤은 남성들에게 잘 안 어울려요. 남성들에게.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다 여자예요. 그래서 제가 사회를 보면서 저도 그 속에 들어가서 춤추고 싶지만, 안 어울릴 것 같아서 못 뛰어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했는데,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여러분, 성경은 일부일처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부일처제. 어떤 분들은 구약 성경을 이야기하면서 구약의 성도들은 참 좋았겠다. 일부다처였으니까. 여러분, 좋았습니까? 얼마나 다툼이 있었습니까? 민족이 나눠지고 얼마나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었습니까? 일부다처제는요, 성공한 제도가 아니에요. 그래서 신약에서는 일부일처제를 말씀하고 여러분 있는 겁니다. 한 아내의 남편, 이렇게 성경은 일부일처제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이 하나님 보시기에 더욱더 귀하고 아름다운 가정, 복받는 가정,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가정, 질서가 있는 가정, 그리고 교육이 있는 가정, 하나님의 놀라운 사명을 이루는 그런 가정이 다 되셔서 형통하고 복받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그런 우리의 모든 자녀들과 우리의 아내 남편들이 다 되시기를, 하나님의 복받는 5월 되시기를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항상 5월처럼 가정을 생각하며 여러분 나아가시는 귀하고 아름다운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성경의 말씀을 자세하게 상고하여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정의 의미와 성도의 가정은 어떠해야 되는가를 성경을 아버지 하나님의 근거로 해서 저희가 말씀을 들었사오니 하나님 잘 박힌 못과 같이 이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 세상과 같이 깨어지는 가정이 아니라 아름다운 가정, 복받는 가정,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언제까지 이 세상에 그 가정을 유지하고 살지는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개인적인 종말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내일을 알지 못하지만, 우리의 종말을, 개인적인 종말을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집을 나섰다가 하나님 집에 돌아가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그러나 아버지 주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우리의 가정을 더욱더 귀하고 아름답게 하나님의 생명 주시는 그날까지 만들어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기를 주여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오늘 예배에 참여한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이 이러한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받는 가정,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가정 되게 하여 주옵시며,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더욱더 그들의 삶을 아름답게 디자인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넘치는 우리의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